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소식은요.
이국종 국군 대전병원장을요, 차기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로 추천했다는 소식인데요.
아, 이국종 병원장을요?
네, 현재 의료계 상황을 생각하면 어, 정말 흥미로운 카드죠. 이 추천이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또 뭘 의미하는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지금 의료계는 그 이전 정부의 의대 증원 결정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현 조규홍 장관하고 박민수 차관,
네네, 교체 요구가 아주 거세죠.
네, 교체를 강하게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장관 후보 이거 국민 추천받겠다 이렇게 공표를 했잖아요.
네, 했었죠.
그러자마자 이제 부산시의 의사회가 가장 먼저 이국종 병원장을 공식 추천하고 나선 겁니다.
가장 먼저요. 오늘 저희가 주목하는 자료가 바로 이 내용을 다룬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일자 서울경제신문 기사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그냥 사실 전달 이걸 넘어서서 왜, 왜 하필 이국종 병원장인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의 경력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현 대통령과의 관계는 이번 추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어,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뭐 이국종 병원장 하면 역시 그 아덴만 영웅이라는 수식어가 가장 먼저 딱 떠오르죠.
그렇죠. 이천십일 년 석해균 선장 치료, 워낙 강렬했으니까요.
네, 그때 얻은 명성이긴 한데 사실 그의 진가는 그 아주대병원 중증외상센터장 시절 있잖아요.
아, 네네.
그때 우리나라 권역외상센터, 그러니까 중증 외상 환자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그 지역 거점 병원 설립하고.
닥터 헬기 도입도요.
맞습니다. 그 닥터 헬기 도입 위해서 진짜 고군분투했던 그 과정에서 드러난다고 봐야죠.
그 열정적인 모습은 뭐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는 국군 대전병원장으로 자리를 옮기셨고요.
네, 맞습니다. 군 의료 시스템 개선에 또 힘쓰고 계시죠.
그런데 부산시의사회는 왜 지금 이 시점에서 그를 장관 후보로 딱 내세운 걸까요? 이게 단순히 그냥 상징성, 뭐 이런 거 이상의 이유가 있겠죠.
그럼요. 부산시의사회 추천 명분은 음, 아주 분명합니다. 심각하게 훼손된 의료 시스템과 의대 교육을 정상화하고 또 필수 의료 및 지역 의료 붕괴를 막을 적임자다. 바로 이겁니다.
아, 적임자다.
네. 외상외과 분야의 최고 전문가라는 점 외에도 또 군인으로서 보여준 어떤 책임감, 사명감 이런 걸 강조하고 있어요.
책임감과 사명감?
특히 대한민국 의료의 구조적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계속 노력해왔다. 이 점을 아주 높이 평가했습니다.
심지어는 삼고초려를 해서라도 반드시 임명해달라 이런 표현까지 썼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 정도인가요?
네, 그만큼 의료계에 좀 절박함이 느껴지는 그런 대목입니다. 진짜 뭐 드라마의 한 장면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바로 이 병원장하고 이재명 대통령 사이의 과거 인연입니다.
아, 그 부분. 네.
네, 이게 현재의 어떤 정치적 맥락하고 맞물려서 여러 해석을 낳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대통령이 경기도지사로 재임하던 시절에요. 이 병원장은 경기남부권역 외상센터장이었죠.
네, 그때 같이 일했었죠.
네, 두 사람이 당시에 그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닥터헬기 도입 문제라던가 중증 외상 환자 치료체계 구축, 이걸 위해서 아주 긴밀하게 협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뭐 관료주의나 예산 문제 이런 현실적인 장벽들이 많았을 텐데요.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기사에 따르면요. 이 병원장이 당시에 이 지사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기존 체계와 이해 당사자들의 반발 때문에 네, 제도 구축의 방향성을 잃었을 때 생명 존중을 최우선 순위에 올리고 어려운 결단과 추진력을 보여줬다.
아, 반발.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죠.
그렇네요. 뭐 정치적인 호불호를 떠나서요. 당시의 협력 과정에서의 어떤 리더십, 이걸 인정한 발언으로 읽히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당시에 그 이해 당사자들의 반발을 극복했던 경험, 이게 만약 장관이 된다면 지금 복잡하게 얽힌 의료계 내부 갈등이나 또 정부와의 갈등, 이걸 조정하는데 어떤 식으로 발휘될 수 있을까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과거 이 대통령의 그 친형 정신병원 강제 입원 혐의 재판 때요.
네, 그 사건.
그때 이 병원장이 대법원에 선처를 호소하는 자필 탄원서를 제출했던 사실도 기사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뭐 이것도 객관적인 사실 관계죠.
네, 자 그럼 종합을 해보면요. 부산시 의사회의 이번 추천은 현재 의료계 위기 상황 속에서 이국종 병원장의 어떤 전문성 또 상징성, 그리고 현 대통령과의 과거의 그 긍정적인 협력 관계, 이런 여러 요소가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네, 의료계의 기대와 어떤 정치적 고려가 딱 교차하는 지점인 셈이죠.
바로 그 지점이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께서는 이번 추천이 앞으로 우리나라 의료정책, 특히 그 중증 외상 분야나 지역 필수 의료 분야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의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단순한 인물 교체, 이걸 넘어서서 정책 방향 자체의 전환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네, 그런 부분도 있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기존 의료 시스템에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때로는 마찰도 불사했던 그의 이력, 그리고 현 대통령과의 어떤 특별한 인연, 이걸 고려할 때요.
네.
만약에, 만약에 이국종 병원장이 실제로 장관에 임명된다면 지금 극도로 경색된 의료계와 정부 관계에 과연 긍정적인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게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될 수도 있을까요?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기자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